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우리 동네 은행이 그냥 돈만 맡기는 곳이 아니라 내 소중한 사람을 지켜주는 든든한 보호자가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단순한 은행이 아니라 든든한 이웃이자 울타리. 정말 멋진 말이죠. 바로 이 한 문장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의 핵심을 전부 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거예요. 자, 그럼 이 말이 그냥 구호에 그치는 게 아니라 현실에서 어떻게 생생하게 살아 숨쉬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대한민국 익산시에 있는 한 새마을금고의 아주 특별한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이리평화 새마을금고가 유명한 건요, 뭐 규모가 어마어마해서가 아니에요. 진짜 비결은 바로 이 세 가지에 있습니다. 첫째, 나눔의 중심지 역할. 둘째, 어르신들의 사랑방이 되어주는 것. 그리고 셋째, 아주 탄탄한 경영 능력. 이 세 가지가 어떻게 딱 맞물려서 지역사회의 진짜 기둥이 됐는지 하나씩 뜯어볼게요.
먼저 나눔의 중심지라는 점, 아예 별명이 착한 금고일 정도라니까요. 얼마나 지역사회의 진심인지 느껴지시죠? 매년 사랑의 좀도리 운동이라고 해서 어려운 이웃에게 쌀이랑 연탄도 기부하고 학생들한테는 장학금도 주면서 번 돈을 다시 지역으로 돌려주는 거죠.
두 번째는 사랑방 역할. 이게 참 정겨운 말인데요. 이 동네에 어르신들이 많이 사시는데 금고가 그분들의 만남의 장이 되어주는 거예요. 복날에는 경로당에 수박을 쫙 돌리고 지역 상생의 날 같은 행사를 열어서 식사도 대접하고 공연도 보여드리고 그냥 금융기관이 아니라 정말 사람 사는 온기가 느껴지는 거죠.
그런데요, 여기서 진짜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이렇게 좋은 일을 하는 게 그냥 마음만으로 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보세요. 이천이십일 년 배당률이 무려 사 점 삼 퍼센트예요. 경영을 엄청 잘한다는 뜻이죠. 이렇게 실력으로 딱 보여주니까 주민들이 믿고 돈을 맡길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게 바로 신뢰의 비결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리평화 새마을금고 같은 곳이 왜 이렇게까지 중요할까요? 그건 바로 우리 사회의 어르신들이 마주하고 있는 금융현실이 그만큼 더 세심한 관심과 보호를 간절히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우리 부모님, 할머니, 할아버지를 위협하는 가장 흔하고 무서운 금융 위협은 대체 뭘까요? 이 질문에서부터 모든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네, 바로 보이스 피싱입니다. 전화 금융 사기죠. 정말 너무나 많은 분들이 이 교묘한 범죄에 소중한 자산을 잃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살펴볼 금융 안전 가이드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사랑하는 부모님과 조부모님을 지켜드리기 위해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인 실천 계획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어르신들의 금융 안전을 지키는 생존 지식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금융사기 예방하기. 둘째, 디지털 금융과 친해지기. 셋째, 자산을 안전하게 관리하기. 자, 하나씩 제대로 파헤쳐보죠. 사기꾼들이 제일 많이 써먹는 거짓말 딱 두 개만 외워두세요. 첫 번째, 엄마, 나 핸드폰 액정 깨져서 그런데 돈 좀 보내줘. 이거요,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 두 번째, 서울중앙지검의 오 수사관입니다. 정부기관은요, 절대, 네버, 전화로 돈 얘기 안 합니다. 이 두 가지만 부모님께 꼭 알려드리세요.
돈을 달라는 전화가 오면요, 이 황금률 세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첫째, 모르는 번호는 일단 의심한다. 둘째, 돈 얘기가 나오면 그냥 바로 끊어버린다. 셋째, 끊고 나서 내가 직접 가족이나 경찰에 전화해서 진짜인지 확인한다. 의심하고 끊고 확인한다. 이게 바로 철벽 방어막입니다.
자, 두 번째 핵심으로 넘어가 볼게요. 디지털 금융에 적응하는 건데요. 여기서 우리의 목표는 뭐 대단한 기술을 마스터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두려움을 없애는 것, 딱 그겁니다. 옆에서 조금만 도와드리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자녀분들이 옆에서 정말 간단한 거 두 가지만 도와주시면 돼요. 에이티엠 기계 앞에서 엄마, 여기 큰 글씨 버튼 누르면 돼. 천천히 해도 괜찮아. 하고 안심시켜주세요. 그리고 은행 앱 쓸 때는 복잡한 거 말고 글씨 크고 절차도 간단한 고령자 모드로 설정해드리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 안전한 자산 관리입니다. 원금 보장의 고수익이요? 세상에 그런 건 없습니다, 여러분. 무조건 의심해야 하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예금은 예금자 보호 한도인 오천만 원 단위로 쪼개서 넣어두는 게 안전하죠. 여기에 더해서 제가 진짜 강력 추천하는 비밀병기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지정인 알림 서비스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부모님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가거나 들어오면 지정해둔 자녀 핸드폰으로 바로 문자가 날아오는 서비스예요. 혹시 모를 사고를 막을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안전장치인 셈이죠. 이거 하나만 해도 마음이 정말 든든해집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함께 본 착한 금고의 따뜻한 이야기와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금융 가이드, 이 두 가지를 하나로 모아서 올해 모두를 위한 마지막 메시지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결국 착한 금고의 정신은요, 든든한 이웃이자 울타리가 되어주는 거였잖아요. 이게 어떤 특별한 금융기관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 자신이 사랑하는 부모님의 금융 안전을 지켜드리는 그런 울타리가 되어야 한다는 뜻이죠.
오늘 이 이야기가 끝나면 사랑하는 부모님을 지켜드리기 위해 딱 한 가지 어떤 질문을 던져보시겠어요? 그 작은 관심과 질문 하나가 가장 든든한 울타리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